안녕하십니까. 국내 최대 거래소 이 업비트로 이 골렘 보도록 할 텐데요. 영상 길지 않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시장이 몇 달 동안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작년 일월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올해 일 분기까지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 골렘 같은 경우 단순 계산으로 이 저점 대비 이렇게 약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일 년 안에 보여주었고요. 저희와 작년부터 같이 하고 계신 분들은 단 한 분도 이탈 없이 정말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하시고 현 하락장인 상황에서도 정말 매일같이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그런 코인들로 하여금 같이 진입하시면서 다음 상승장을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니까 혼자서 막 이것저것 해보시겠다고 코인 하셨던 분들 지금 열에 아홉 명 정도는 손해보셨거나 지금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. 자, 여러분, 이 코인판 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하락장이든 저번에 보여주었던 이러한 상승장이든 어느 시장이든 짧은 시간 안에 정말 역대급 수익률 기록할 수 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투자 상품입니다. 자, 그 말인 즉슨 반대로 또 짧은 시간 안에 내 돈 모두 다 잃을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절대 무작정 본인의 느낌대로만 진입하시지 마시고요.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다음 상승장 반드시 같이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골렘 역시 조만간 반등에 성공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여러 알트 상폐 이슈들이 생기겠지만 위기는 기회이고요. 차트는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듯이 작년 보여준 이 상승장이 이번 하락장으로 지금 완전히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. 아무리 못해도 전 곤, 전 상승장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지만 분명 올해 안으로 일 분기 나와주었던 이 천칠, 이 천칠십 원 부분까지는 충분히 뚫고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다음 상승장, 즉 저점 진입하기 너무 좋은, 오히려 지금 같은 시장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해보시는 거 꼭 추천드리겠고요. 단 일 원의 금전적인 요구도 없으니까 편안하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길 감사하겠습니다.